우리 불종님들 현세 안원하시고 후생선처 기원드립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강연 드릴 내용은 사후세계에 대해서 한번 거론해 볼까 해요. 자, 사후세계가 과연 있느냐 없느냐 논란이 분분해요. 그 세계를 뭐 갔다 왔느니 아니면은 그 세계를 경험했느니 하고서 많은 분들이 본인의 경험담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거성이 어, 사후 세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어, 짚어드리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사후 세계에 대해서 거론을 하는 그 대상을 보면은, 상대자들을 보면은 뭐 영매라든지 채널러라든지 아니면은 뭐 무속인들, 그리고 그 외에 나는 죽음의 세계를 한번 경험했다라고 하는 그 임사체험자들, 이런 분들이 어, 사후 세계에 대해서 어떤 현상이다, 실상이다라고 본인의 이제 경험담을 이렇게 쭉 펼쳐놓는데, 자, 그러면은 그 영성을 체험하고 어, 겪어봤다라고 하는 그 사람들의 그 경험담과 논리를 저는 아, 인정을 해요. 그러나 그 실상 그 모습이 사후 세계는 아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단언을 드립니다. 그 세계가 사후 세계가 아니에요. 제가 수차에 걸친 강연에서 말씀드렸듯이 인간이 이제는 이 생명체를 떠나가지고 내 본연의 세계로 이렇게 회귀했을 때는 어, 무색계로 돌아가요. 그리고 그 무색계의 현상은 이제 세계의 경지를 떠나가지고 공의 경지로 회귀하는 어, 그러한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세계에서 어떠한 우리가 인위적으로 작용됐던 이 색계의 현상이 발현되고 유지될 수 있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예, 그거는 완전한 허구고 어, 허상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렇게 영성을 이뤘다는 분들이 하는 말이, 아, 내가 사후세계로 갔더니만은 그곳에는 아, 익숙한 나의 뭐 스승님도 계시고, 그리고 먼저 세상을 떠났던 할배, 할매, 뭐 아는 사람 투성이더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자, 그러면은 이들이 어떻게 사후세계를 경험했니? 라고 물어보면은, 아, 나는 영체, 아스트랄체를 이렇게 이탈시켜 가지고 사후세계를 봤어요 그런단 말이에요. 자, 이 아스트랄체, 영체라는 그 실체는 제가 강연에서 누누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듯이 바로 내 생명체 안에 깃들여 있는 분생과 편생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 편생은 언제든지 의식이 됐든지 무의식이 됐든지 아니면은 내가 잠을 자는 꿈속이 됐든지 간에 자유로이 유행을 하고 유영을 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강의를 드렸어요. 그러면은 이네들이 나의 아스트랄체 또는 영체를 이탈시킨다는 개념은 바로 내 생명체 안에 깃들어져 있는 이 편생이 뽑혀나가는 거예요. 이 편생이 이탈돼 가지고 그 본연의 작용을 하는 거야. 그런데 이네들은 이거를 영체가 빠져나갔다, 아스트랄체가 빠져나갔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착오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부분은 제가 오십 년 가까이, 정확히 사십칠 년이 됐어요. 내가 불경을 공부하고 법화 경전을 파고들면서 심오하게 공부한 세월이 장장 사십칠 년이에요. 이 오십 년 가까운 이 장구한 세월 동안 내가 터득하고 내가 공부한 내용을 우리 불조님들에게 있는 그대로 제법의 실상을 전달을 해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사람이 죽을 때 그의 정념이, 일념이 굉장히 강해져요. 해서 불가에서는 임종정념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리고 죽을 때는 이쁜이 꽃분이 가뿐이 뭐 우비고뇌 희노애락 이런 거 전혀 생각 안 합니다. 오로지 죽음에 임하는 당면한 그 부분에 대해서만 나의 온갖 정념이, 나의 일념이 집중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제 내 명을 마치고 내 명이 딱 끊어지는 그 순간에 나에게 보여지는 그 현상들이 있어요. 그 현상이 본인이 살아생전에 갖고 있던 신념과 신앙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 모습이 기독교에 이렇게 어, 접했던 사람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라든지 아니면 본인들이 추앙하고 숭앙해왔던 그런 천사의 모습이 나타난다든지, 또는 불교도들은 뭐 관세음보살이라든지 지장보살이라든지 그 외에 본인들이 신앙했던 그 대상들, 예, 뭐 제천선신이 됐든지 호법선신이 됐든지 이러한 대상들이 나에게 다가와요. 그리고 나에게 위안을 주고 나의 길 안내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모습이 허상이냐? 절대 아닙니다. 이 모습 자체도 바로 실상이에요. 자, 더불어 먼저 세상을 떠나신 할아버지, 할머니, 그 외 지인들, 이런 분들도 함께 나타난대요. 이 모습도 허상이 아니고 실상이에요. 우리 생명, 영혼의 세계에서. 그러면은 이네들이 왜 내 목숨이 끊어진 이후에 나에게 다가오느냐, 나의 실상으로 다가오느냐, 그거는 나의 임종정념으로 인해 가지고 강한 염원이 그네들의 편생을 불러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반 사람, 일반 중생의 편생은 단일파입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가 무전기라고 아시죠? 이 무전기는 이제 지휘본부에서 전쟁터까지 서로 의사 커뮤니티를 전달을 해야 되는데, 이 무전기의 전파가 오만 군데 다 새나가는 거야. 일반 가정집에 뭐 라디오에도 나오고, 아니면은 상대 적군의 그쪽 무전기에도 포착할 수 있는 그러한 통신 장비, 음, 감청 장비에도 막 나타나고 하면은 이거는 무전기로서의 기능이라든지 역할 상실이에요. 아무런 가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전기는 오로지 이 지휘본부와 전쟁터 그 현장의 상황만 단일로 연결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해야 돼요. 그랬듯이 일반 보편의 우리 중생 생명의 이 편생의 역량은 오로지 단일이야. 그러나 우리가 이제는 제천선신, 호법선신, 아니면은 특정의 보살님들, 뭐 관세음보살님이 됐든지 보현이 됐든지 지장이 됐든지 이런 보살급들의 이 편생의 역량은 광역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천수경에서 천수천안 관세음보살 이렇게 표현하는데, 지금으로부터 그 수천 년 전에는 이 원리를 설명할 방법이 없었어요. 하다 보니까는 일일이 관세음보살 천 개의 손이 천 개의 눈이, 자, 그러나 지금같이 과학 문명이 발달해가지고 전자파라든지 아니면은 이러한 유사한 개체로 인해 가지고 설명이 가능해졌단 말이야. 자, 이렇듯이 그러한 호법선신, 제천선신, 그리고 그 수많은 내가 추앙하고 수앙했던 관세음보살의 편생이 나의 영혼 생명을 마중하러 이렇게 다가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편생들이 왜 나에게 다가오느냐? 나의 임종, 죽어갈 때의 그 염원 정념으로 인해 가지고 중생아, 거성아, 개똥아, 말숙아, 두려워하지 마라. 겁내지 마라. 그리고 한 생에 열심히 공부한 거, 수행한 거, 노고를 치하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마중을 나오는 거야. 그네들이 음, 공포를 제거하고 두려움을 제거하고, 그리고 나는 무수한 생사의 윤회를 거듭했지만은 내 기억이 소멸되다 보니까는 생소하단 말이야. 이런 부분을 이제는 제거하고 불식시켜 주기 위해서 그분들이, 그분들의 편생이죠. 그 편생이 나에게 대두돼 가지고 나의 길 안내를 해주고 나에게 위로와 위안을 주는 거예요. 해서 그네들을 내가 죽어가지고 접속해서 만나는 거는 이거는 허상이 아닙니다. 반드시 실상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임사체험을 한다라고 해요. 내가 죽어가지고 나의 생명 영혼이 떠나가지고 사후세계를 봤다, 경험했다라고 이렇게 이제 경험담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러면은 임사라는 거는 내 신체적인 특정의 기능이 사망에 준하는 그런 형태로 돼버린 거예요. 그 상태가 유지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의학적인 판단이라든지 소견으로는 죽었습니다, 사망했습니다라고 표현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여러 번의 강연에서 사람이, 우리 인간이 죽었다라는 그 판단 기준은 반드시 내 몸에서 이 분생이 떠나가야 돼요. 그러나 임사라는 그 개념은 아직 나의 이 육신 몸뚱아리에 나의 분생이 남아있는 거예요. 나의 분생이 떠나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보통의 일반의 사람 같은 경우에는 회생이 안 됩니다. 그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예, 나의 분생은 임사 중에도 의학적으로는 사망했습니다라는 그 판단 하에서도 나의 육신에, 나의 이 생명체 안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분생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제는 신체적인 어느 기능이 회복이 돼요. 그러면은 내가 나 몸을 빠져나갔던 그 상태에 나의 편생도 복귀가 되고, 그리고 나의 의식도 이제는 자연스럽게 재활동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재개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임사를 경험할 때 완전한 무의식의 상태에서 이제 편생이 빠져나가 가지고, 예, 그네들이 얘기하는 뭐 영체라든지 아스트랄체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 편생이 빠져나가 가지고 그의 활동이 굉장히 활발해져요. 그리고 상당히 자유로워져. 하다 보니까 그때 왕성하게 내 주변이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의 행동 거지, 그리고 더 나아가 가지고 도저히 내 육신의 요 경계에서 볼 수 없는 그러한 현상까지 포착을 하게 돼요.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 육신에 깃들여 사는 그러한 습관이 배어 있다 보니까 이 편생이 임사 중에도 그렇게 멀리 가지는 않고 그 주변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목격한 현실을 다시 깨어났을 때 너는 이런 말 했지, 너는 이런 행동했지, 너는 이랬더라 하고 그 경험을 얘기를 해 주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우리 불종님들은 명확하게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 아, 달마대사라고 하시죠? 달마대사. 자, 달마대사는 중국의 남북조 시대에 인도에서 중국으로 건너가신 해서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은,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은 다음에 제가 시간이 될 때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왜 달마가 동쪽으로 갔는지.
이 달마대사가 중국에 도착해가지고 이제는 제대로 된 불법을 널리 홍포를 해야 되는데, 어느 날 산길을 가고 있는데 엄청나게 큰 구렁이가 앞길을 딱 막고 있는 거야. 달마대사님 생각에는 아, 이놈의 구렁이가 사람들에게 많은 피해를 줘야 되겠구나 해가지고 이 구렁이를 옮겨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본인의 편생을 딱 뽑아냈어요. 그런데 이 구렁이의 크기가 워낙에 크고, 그리고 그만큼 클 때까지 이 구렁이 산전, 수전, 공중전 다 겪었잖아요. 말 그대로 능구렁이잖아요. 해가지고 본인의 편생 갖고는 도저히 역부족이어서 본인의 분생까지 뽑아내가지고 이 구렁이 몸에 깃들여서 옮겨줍니다. 이 구렁이를. 그러면은 분생이 빠져나가면은 대개의 중생들은 사망이라고 했는데, 그러나 어, 고승 대덕들, 상당히 수양이 높은 이런 고수들은, 고승 대덕들은 잠깐 동안 본인의 분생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나 역량이 있어요. 해가지고 이 거대한 구렁이를 옮기려고 달마대사가 본인의 분생까지 뽑아낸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사망 상태가 된 거야. 이래가지고 이제 구렁이 몸에 깃들여가지고 영차영차 구렁이를 이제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그런 범위까지 이제 옮겨 놓습니다. 그런데 달마대사가 그 작업을 하는 와중에 어떤 거지발상에 각설이가 지나가다가, 아이고 이거 허우대 좋은 송장 하나가 길거리에 누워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 각설이 거지가 아이고 이게 왜 횡재냐 하면서 자기하고 몸을 바꿔치기를 해요. 달마대사의 몸하고. 그래가지고 기지라 징징하네 횡재했다고 이제 뜨끈뜨끈 갔어요. 자, 달마대사는 이제 그 구렁이를 치우고 나서 돌아와 보니까는 내 몸뚱아리가 온데간데 없는 거야. 어? 원래 허우대 멀쩡하던 내 몸뚱아리는 온데간데가 없고 웬 거지 발삭에 각성이 몸뚱아리가 하나 덩그러니 있는 거야. 달마대사께서 내 몸을 찾다가 도저히 찾을 수가 없으니까 그 거지 발삭에 각설이 같은 그 몸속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갖고 오늘날 우리 달마대사의 형상을 보면 어때요? 인물이 아니죠. <laughs> 예, 좀, 어, 거시기해요. 예, 우리 전라도 말로 좀 거시기하게 생겼어요. 해서 달마대사의 몰골이 그 몰골이 됐다. 자, 사후세계에 대해서 제가 아, 결론을 내릴게요. 사후세계는, 사후세계는 바로 우리의 현실 세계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 세계, 이 세상이 바로 내 전생의 사후세계예요. 이게 실상이고 이게 현실입니다. 자, 반야심경에 무유호공포 원리전도 몽상 구경열반. 자, 공포라는 거는 없습니다. 내 생명의 실상에서는, 이 공의 생각에서는, 예, 이 공의 경지에서는 공포라는 건 존재하지도 않는다. 단지 너가 전도된 몽상에 쌓여 있어가지고 공포로 느낄 뿐이다. 이제는 무유공포하니까는 원리 전도 몽상이라, 몽상에서 깨어나라. 그리고 뭘 해야 되느냐? 구경열반. 과연 내가 어떻게 부처의 몸으로 회귀하고 내가 어떻게 부처의 경지로 올라갈 수 있는지 그 부분만 염두에 두고 정진하라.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 말씀이에요. 그리고 구경열반을 하기 위해서 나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서원을 세워야 됩니다. 서원. 내 서원이 확고부동할 때 우리는 죽음에 임했을 때 공포를 느끼지 않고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있고, 그리고 몽상에서 완전히 깨어나가지고 제법의 실상을 관할 수 있다. 명심하십시오. 우리 불자님들, 예, 그 경지를 우리 다 함께 이루어 봅시다. 자, 오늘도 현세안원하고 후생선처할 수 있는 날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